제삼십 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제삼십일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천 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 오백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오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육십칠만 오천 마리요, 소가 칠만 이천 마리요, 나귀가 육만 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삼만 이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라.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육백칠십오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칠십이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육십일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삼십이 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오십분의 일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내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드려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그리하여 그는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곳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의 물도 변하여 피가 되게 하사 그들의 물고기를 죽이셨도다. 그 땅에 개구리가 많아져서 왕의 궁실에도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파리떼가 오며 그들의 온 영토에 이가 생겼도다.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그들의 땅에 화염을 내리셨도다. 그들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며 그들의 지경에 있는 나무를 찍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황충과 수많은 메뚜기가 몰려와 그들의 땅에 있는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들의 밭에 있는 열매를 먹었도다. 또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력의 시작인 그 땅의 모든 장자를 치셨도다. 마침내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의 지파 중에 비틀거리는 자가 하나도 없었도다. 그들이 떠날 때에 애굽이 기뻐하였으니 그들이 그들을 두려워함이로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오늘은 민수기 삼십 장과 삼십일 장 내용을 함께 나누어 봅니다. 삼십 장에서는 서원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서원이란 하나님께 자발적인 헌신을 약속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원한 사람은 반드시 그것을 이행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대원칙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삼십 장 삼 절부터는 그 서원을 무효화할 수 있는 경우들이 나옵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어린 여성의 경우에는 그녀의 아버지가 그 서원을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막 결혼하여 남편을 맡게 되거나 결혼한 여성의 경우에는 그 남편이 아내의 서원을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과부나 이혼한 여성의 경우에는 한번 서원하면 그것을 무효화할 수 없었습니다. 반드시 이행하라고 명령합니다. 이것은 어쩌면 현대인들에게는 조금 불편한 규례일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가부장적이고 남성 중심적인 면모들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서원에 대한 규례를 남성이 여성을 억압하고 지배했던 과거의 산물로 치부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시각에 우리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우리는 이 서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버지는, 그리고 신랑과 남편은 자기에게 속한 여인의 서원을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효화하는 조건이 무엇이죠? 삼십 장 육 절과 팔 절을 보게 되면 여인이 경솔하게, 이 경솔하게 서원을 한 경우 아버지나 남편이 그 서약을 무효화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자발적 헌신은 분명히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깊은 감사와 기쁨으로 또 깊은 묵상과 생각 가운데서 나온 것이 아니라면 경솔하게 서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단지 지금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혹은 순간적인 감정에 휩싸여서 자발적인 헌신이 때로는 부적절하거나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입다의 경우도 그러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적절하지 못한 성급하고 경솔한 서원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힘들어서 때로는 감정에 휩싸여서 혹은 우리의 제한된 지식과 판단력 때문에 그릇된 신념에 빠져서 서원을 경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서원에 대한 규례는요, 이것들을 경계합니다. 서원을 무효화하는 것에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그릇되고 성급한, 경솔한 서원에 대한 경계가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람직한 서원과 경솔한 서원, 구약에서는 이것을 아버지와 신랑 그리고 남편이 판단을 했습니다. 한 가정의 머리로서 그 가정의 모든 형편과 제반 사항을 고려하여서 결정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율법을 완성하시고 온전하게 하신 오늘날 이 서원의 적절함과 경솔함을 판단하는 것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그리고 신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생각해 볼까요? 우리의 자발적 헌신, 이 약속인 서원은 누구에 의해서 판단을 받아야 합니까? 내가 자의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과 온 교회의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판단하셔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서원을 해야 할 때, 혹은 서원을 하려는 그 마음이 들 때에 우리는요, 깊이 묵상하고 또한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이 마음이 진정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 것인가? 예수님의 마음에 합하는 것인가? 자발적 헌신이라는 그 이름 뒤에 우리의 경솔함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서원하려는 것, 헌신하려는 그것들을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일 장에서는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장면들이 그려집니다. 이스라엘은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이고 꾀를 내어서 이스라엘을 우상숭배와 음행의 범죄로 끌어들인 발람을 죽입니다. 포로로 붙잡은 사람들에 대한 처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전쟁으로 부정하게 된 사람들과 무기들을 경, 정결하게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리품의 분배와 하나님께 드린 예물들이 어떠한 것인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쟁의 시작부터 전후 처리까지 하나님의 명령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공평하신 성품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 전쟁은 모세가 마지막으로 수행한 전쟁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거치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군대로 빚어져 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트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이렇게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자발적 헌신을 기뻐하십니다. 또한 나를 구원하셨기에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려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 나의 헌신과 나의 서원이 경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상황을 면피하는 수단이 되지 않게 하소서. 격정에 휩싸인 자기 만족이 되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이신 하나님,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바라시는 대로 헌신하게 하시며 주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헌신이 되도록 성령께서 조명하소서. 지혜와 감사와 기쁨을 주소서. 아멘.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위한 기도입니다. 동일한 민수기 삼십 장 이 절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우리가 이곳 예수비봉교회로 부르심을 받아 각자가 다짐한 헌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원하고 서약한 그 마음들을 잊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입술로 고백한 대로 헌신하게 하소서. 비봉 땅에 세워질 교회를, 그 교회를 위한 우리의 자발적 헌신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소서. 우리의 그 헌신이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아멘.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복된 한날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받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날을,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생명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것이 주님 받으시기에 합당하며 또한 기쁘게 받을 만한 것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랑과 공의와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각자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 가지고서 또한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